안녕하세요. 김영광 목사입니다. 7월 9일 금요일 말씀 나눔 영상입니다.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마태복음 6장 10절 말씀입니다. 마태복음 6장 10절 말씀입니다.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. 아멘. 예수님 시대 당시 수많은 사람이 하나님께 기도드렸습니다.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바리새인이나 서기관들이 거리나 회당에서 기도하는 모습과 또 그 기도의 내용을 듣고 그들을 꾸짖으셨습니다. 예수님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의 기도 내용을 책망하셨습니다. 그러면서 제자들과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을 향해서 이렇게 기도하라고 하셨습니다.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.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께서 하나님께 내 원대로 하지 마옵시고 하나님 뜻대로 하옵소서라는 기도와 같은 내용입니다. 내 뜻을 이루어 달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, 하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하라고 예수님께서는 가르치셨습니다. 내 뜻과 내 기도는 때때로 틀릴 수도 있고 악해질 수도 있고 흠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. 그러나 하나님의 뜻은 온전하며 실수함이 없고 실패함도 없으며 잘못되는 것도 없습니다. 그렇기에 우리가 바라보아야 할 것은 나의 뜻이 아닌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입니다. 참으로 선하신 하나님의 뜻은 결국 나를 생명과 구원의 은혜로 진정 나에게 좋은 것으로 돌아오게 됩니다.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내 소원을 이루는 것보다 더 높은 차원의 궁극적인 행복, 하나님의 뜻이 나에게 이루어지게 해달라고 기도하라고 말씀하십니다. 우리를 행복하게 하는 것은 세상의 필요와 또 나의 필요와 간구가 아닙니다. 나를 행복하게 만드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 때문입니다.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며 내 길을 인도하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하시기 바랍니다. 나보다 나를 더 복되게 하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한없는 사랑과 은혜가 나와 나에게 이루어지기를 기도하시기 바랍니다. 그때에 오늘 하루 여러분의 모든 필요가 채워지시며 또 모든 것이 더하여지는 주님의 놀라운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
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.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고 약속하신 주님, 이 말씀을 의지하여 우리가 나의 필요와 나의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간구하며 기도드립니다. 나의 소원이 아닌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가 내 안에 가득 차게 하여 주옵소서. 풍성하게 더하여 주시는 하나님 안에서 오늘 하루 주님께 감사하게 하여 주옵소서. 우리를 무한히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. 아멘.